나는 무엇을 잘하고 싶은가? 나는 무엇을 잘하고 싶은가? 나는 무엇을 잘하고 싶은가? 막선생, 나는 무엇을 잘하고 싶은가? 나는 태국어를 잘하고 싶다. 나는 요가를 잘하고 싶다. 그리고 또 최고의 수준으로, 그리고 여행도 최고의 수준으로 하고 싶다. 여행도 180개국을 다니고 싶다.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은 태국어를 완벽하게 잘하는 것, 우리나라에서 태국어를 제일 잘하는 사람이 되는 것, 그리고 요가도 최고의 수준으로 내가 할 수 있는 내 분명히 한계가 없다고 하진 않겠다. 그러나 지금 내 상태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상태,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자세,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수준, 분명히 골격, 나이, 여건 이런 것 종합적으로 따졌을 때 어떤 한계라는 게 분명히 있다. 그러나 한계를 내 스스로 이렇게 낮추느냐, 높이느냐, 분명히 내 한계가 어딘지 나도 해보기 전에는 정확히 모른다. 내 한계는 분명히 있지만 그 한계를 내가 너무 낮춰서 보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든다. 스스로 편하기 위해서 그냥 이 정도면 내 최고 상태는 이 정도일 거야 라고 내 스스로 너무 제한을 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든다. 분명히 한계는 있다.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다 할 수 있다. 그런 생각은 하지 않는다. 막연한 긍정은 해롭다. 하지만 분명히 나의 최상의 상태, 내가 끌어낼 수 있는, 내 몸에서 끌어낼 수 있는 최고의 수준은 어쩌면 내가 지금 막연히 생각하고 있는 것보다 더 높을 수도 있다. 그런데 나는 나를 너무 낮게 보고 있다. 태국어도 마찬가지다. 돈 버는 것도 마찬가지다. 나는 한 달에 3천만 원을 절대 못 벌 수 없는 사람일까? 모르겠다. 3억, 한 달에 3억, 30억, 10억이면 택도 없겠지. 물론 그렇게 버는 사람도 있다. 하루에도 몇 억씩 버는 사람도 있다. 한 달이 아니라 하루에 억을 버는 사람도 있다. 하루에 1억을 버는 사람도 있다. 한 달에 10억 버는 사람도 있다.
근데 그런 사람들은 진짜 극소수다. 정말 극극극극 극소수. 근데 한 달에 3천만 원이라. 한 달에 3천만 원만 버는 사람이 그렇게 적을까? 3천만 원 좀 약간 적다고 보기는 좀 쉽지 않아. 근데 1,000만 원? 한 달에 1,000만 원 버는 사람들은 정말 많을 것 같아. 내가 생각해도, 막연히 생각해도, 물론 그렇게 몇백만 원 버는 사람들이 대다수이겠지만, 1,000만 원 못 버는 사람들이 대다수 또 훨씬 많은 건 사실이겠지만, 그걸 떠나서 1,000만 원 버는 사람들 정말 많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든다. 내가 누나 남편도 못해도 한 달에 1,000만 원, 내가 듣기로는 보험만 몇백만 원을 냈다고 하니까. 그리고 막연히 생각해도 1,000만 원 버는 사람들 그냥 많을 것 같아. 내가 가는 스타벅스 거기 객사 스타벅스 거기 사장 1,000만 원 못 벌까? 그 건물주, 이 건물이 얼마나 많아. 높은 건물, 시내 중심가에 있는 빌딩들, 거기 사장들 한 달에 1,000만 원 못 벌까? 월세만 1,000만 원 나올걸? 거기 시내권에 좀 평수 넓으면 거기 있던 1층 거기랑 옷가게 그 건물 사장은 하나 비어있긴 한데 어차피 그래도 2층도 있고 3층도 있고 거기 사장은 월세만 해도 2,000원 벌걸? 물론 내가 건물주가 될 가능성은 낮다. 그 건물을 살려면 얼마가 있어야 되는가? <laughs> 나는 할 수 있다. 태국어. 태국어. 나는 정말 잘하고 싶은가? 태국어. 태국어. 내가 교수 수준으로 정말 유창하게 말하는 게 불가능한가? 태국어 다 알아듣는 게 불가능한가? 태국어 방송, 뉴스 알아듣는 게 정말 나에게는 야에 불가능한 일인가? 내가 그냥 한계를 두고 있는 것 아닐까? 내 스스로 한계를 두고 있는 것 아닌가? 믿음, 믿음, 믿음. 나는 영리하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영리하다. 내가 영리하다는 믿음을 갖기 싫은 것은 내가 그냥 평범하고 멍청하다고 생각하면 그냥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하다 그런 생각이 자기 합리화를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닐까?
나는 영리하다고 믿고 확신해야 된다. 나는 정말 잘난 사람이다. 잘난 게 문제가 잘못된 게 아니다. 똑똑한 사람이다. 나는 대단한 사람이다. 나는 영리하다. 나는 매우 영리하다. 나는 돈 버는 능력이 있다. 나는 태국어를 유창하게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나는 천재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그 어렵다는, 물론 뭐 그렇게 어렵진 않지만 공인중개사 독학으로 어렵다고 했는데 나는 독학으로 합격했고, 편입도 5개 대학인가 4개인가 5개인가 합격했다. 성균관대도 사실 시간 체크 잘못하지 않았다면 그걸 논술을 다 썼다면 합격 가능성도 있었다. 그리고 나는 거기서도 그 편입학원 거기서도 거의 상위 1, 2%? 상위 몇 프로 안에 전국 순위권 안에도 들었었다. 심지어 나는 전문대생이고 영어 공부를 고등학교 졸업하고 몇 년 동안 손을 놨는데도 아예 안 했는데도 한 6, 7개월 독학하고 혼자 그렇게 독학해서 그 정도 수준까지 끌어올렸다. 나는 분명히 머리가 좋다. 나는 머리가 좋은 사람이다. 근데 내 스스로 그냥 한계를 두는 것 같아. 그냥 열심히 노력하기 싫어서 나의 최고를 만나지 못한 것 같아. 지금 내 모습이 나의 최상 상태인가? 지금 내 태국어 실력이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태국어 실력인가? 내가 지금 하는 요가 실력이 최고의 요가 실력인가? 내가 지금 돈 버는 능력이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능력인가? 나는 최고다. 나는 최고다. 나는 최상의 나를 만난다. 나는 최선을 다한다. 나는 최선을 다한다. 나는 최고의 내가 되기 위해서 경쟁이 아니다. 최고의 나가 되자. 최상의 상태가 되자. 태국어, 요가, 최고가 되자. 나는 최고가 될 수 있다. 태국어, 요가, 여행, 글쓰기. 나는 최고의 작가가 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최고의 작가가 될 수 있다. 나는 최고의 나를 만날 수 있다. 나는 최고의 삶을 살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똑똑하다. 나는 매우 스마트한 사람이다. 나는 매우 영리하다. 나는 매우 영리하다. 나는 매우 지적이다. 나는 매우 지적이다. 나는 매우 지적이다. 나는 매우 글을 잘 쓴다. 나는 매우 글을 잘 쓴다. 나는 매우 지적이다. 나는 태국어를 어마어마하게 잘한다. 나는 태국어를 태국 사람처럼 한다. 나는 요가 마스터다. 나는 태국어를 태국 사람처럼 한다. 나는 요가 마스터다. 나는 최고의 나를 만난다. 나는 최고의 나를 만난다. 나는 최고의 나를 만든다. 나를 최상의 상태로 만든다.
나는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막가야, 우리 해내보자. 세계 180개국 여행하자. 태국어 샬라샬라 유창하게 말해보자. 요가 최고의 경지에 이르러보자. 세계 180개국 여행해보자. 할 수 있다, 막가야. 아자 아자.